네, 안녕하세요. 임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 이제 월요일부터 외국인과 기관들의 쌍끌이 매도세가 진행되면서 오늘 우리 코스피는 좀 하방으로 자리를 잡았지만요. 상해 지수와 홍콩 지수의 그런 상승 전환으로 인해서 우리 증시 모두 좀 상승 반등을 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1월 중순부터 이어지는 우리 시장의 극심한 그런 변동성으로 인해서 좀 하루하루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최근 우리 장세는요, 그야말로 중국 증시에 커플링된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고요. 또 미국 장기국채 금리 급등락에 증시가 휘청거리는 그런 흐름이 반복이 되고 있는데요. 주가 지수를 놓고 보면 주식시장 하루 단위로 울다가 웃는 그런 일일비 장세가 반복이 되다 보니까요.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대응하기 정말 힘든 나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주 말씀을 드린 바지만요. 이미 극단적 버블 영역에 있던 종목들에서 다른 곳으로 좀 자금이 옮겨가고 있고요. 주식시장, 이제 주가는 성장과 꿈이 이제 끌어올리긴 합니다만, 주가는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합리적인 가격에서 너무 멀어지게 되면요, 그렇게 버블이 심해진 주가 또 제자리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지금 우리는 매일같이 급등하는 그런 테마주들에 달라붙어서 매매를 할 게 아니라요. 시장 조정세 좀 가치 훼손 없이 가격 조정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좀 매매를 해야 될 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데브시스터즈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와 우리 시장에 큰 힘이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데브시스터즈 오늘 1%대 좀 상승세 나오고 있는데요. 우선 지난주에 역사적인 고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는 장중에만 해도 20% 이상 급락을 하면서 마감했고요. 다시금 또 주가가 반등을 하는 모습 보이고 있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은 다시금 매수를 외치면서 달려들고 있는 오늘인데요. 우선 데브시스터즈 주가를 보면요, 정말 미친듯이 올랐습니다. 작년 11월달 주가를 보면 한 8,000원대 있던 주가가 최근에 지속적으로 상승폭을 높여가면서 16만원을 찍는 등 역사적인 고점을 기록한 이후에 급락세로 지난주에 마감을 했었고요. 다시금 5일선을 타면서 좀 반등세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수익을 받겠지만 지난주 금요일날 고점에 매수를 한 투자자분들은 손실이 이만저만 아닐 것 같습니다. 우선 데브시스터즈 간단하게 기업 개요를 보면 데브시스터즈는 설립 이후에 이제 게임 컨텐츠 개발과 서비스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요. 대표 서비스 게임은 이제 모두 다 아시듯이 이제 쿠키런의 오븐 브레이크, 쿠키런의 킹덤 등이 있습니다.
쿠키런의 IP 장르 확장과 함께 또 다양한 IP 기반 게임들을 개발 중에 있고요. 2021년도 올해 1월 달에 쿠키런의 IP 기반 수집형 RPG 게임인 쿠키런 킹덤을 출시를 해서 초반 흥행이 이제 진행되면서 주가 급등세가 진행되었는데요. 데브시스터즈의 재무 상황을 한번 보면 최근 매출액을 봤을 때 3년 동안 약 100억에서 300억 원 가량의 그런 매출을 발생을 시켰고요. 작년 9월 기준으로는 177억 원 매출을 발생을 시켰습니다. 영업이익은 최근 3년 동안 적자가 지속이 됐고요. 당기 순이익은 작년 3분기 누적 기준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기대감으로 끌어올린 주가는 당연히 제자리를 찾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출시될 신작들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너무 크게 반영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계산한 valuation 대비해서도 현재 주가는 10배 가까운 그런 이제 상승세가 나온 만큼 지금 구간에서 5% 10%를 먹기 위해서 들어갔다가는요, 반대로 20% 30%의 그런 손실률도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니까요. 지금은 보유를 하고 있는 분들은 5일선을 깨지 않는 이상 그 추세를 이어가면 좋겠지만요. 신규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리스크 관리가 좀 동반이 돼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우리가 사고 싶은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 조정을 줄 때 사야 돼요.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지만은 지난주까지 28만원을 찍으면서 이 종목 손절을 해야 되나 혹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나 이렇게 걱정을 했던 이제 투자자분들 많이 있을 건데요. 다시금 이제 고점을 높이면서 33만원대까지 급등을 하다 보니까 매번 고민만 하고 있던 투자자분들 또 다시금 오늘 급등세에 달려붙고 있을 겁니다. 일단은요, 지금 이 수익을 발목에 사서 이제 머리 끝에 파는 사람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하지만 데브시스터즈의 주가 단기간에 10배 이상 급등한 종목이기 때문에 몇 프로 먹으려고 들어갔다가는 수십 프로 손실 따라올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서 신규 매수는 좀 삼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시장 작년처럼 내가 사는 것마다 다 올라가는 그런 상승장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시장은 1월 중순부터 2월 달에는 좀 조정세가 나왔고 3월 달 좀 반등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패턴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금 장세는 무조건 올라가는 종목들에 올라타서 운에 맡기는 매매를 할 때가 아니고요. 펀더멘탈 훼손 없이 주가 조정 나온 기업들 위주로 좀 매매를 하면서 좀 안정적인 매매를 좀 해야 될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VIP 고객분들은 작년에는 그만큼 시장이 좋았죠. 그렇기 때문에 큰 수익으로 좀 마감을 했고요. 올해 시장, 이제 시장 조정에 충분히 좀 준비를 하면서 이제 1월달, 2월달, 3월달, 이제 오늘까지 총 종목 매매 현황을 보면요.
오늘까지 총 47종목 수익 청산했고요. 단순 합산으로는 323%, 계좌 대비 32% 이상 수익으로 청산을 했습니다. 뭐 한 종목에 사서 대박 수익 노리는 것도 좋죠. 하지만은 한 종목 몰빵을 해서 대박 수익을 날 확률은 10종목 사서 대박 수익 날 확률보다 현저히 떨어진다는 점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거는 뭐 10%, 50%, 100% 수익 난 건 보이겠지만요. 그 100%까지 가지고 갈 수 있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가지고 갈 종목들은 가지고 가되 이제 그날 그날 주도업종 내에서의 추세를 먹는 매매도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 또한 이제 리스크 관리만 잘 뒷받침된다라고 하면 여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 꾸준하게 수익 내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수익 낼 수 있으니까요. 뭐 매번 급등주 올라타가지고 뭐 물리면은 물타기 하고 중장기 투자가 되는 그런 투자는 좀 삼가를 하시고요. 올해 시장은 여러분들께서 감당하기 힘들 만큼의 그런 변동성 장세 나오고 있으니까요. 저희와 함께 조금 안정적인 매매 원하시는 분들 상단의 번호로 성함 하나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순차적으로 연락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저희 가입 문의가 좀 많이 들어와서 연락 지연될 수 있으니까요. 최대한 빠르게 좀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또 최대한 빠르게 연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